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작의땅태백방송 화면빨 요원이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태백에 도착했을 때 걸어서 황지연못을 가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태백역이고요. 제가 오늘 버스 안내양이 되어서 이제 손님들을 모시고 황지연못으로 같이 걸어서 가보려고 하거든요. 태백역에서 타신 승객분들 화면빨 요원이와 같이 출발하겠습니다. 오라이! 횡단보도를 하나 건너게 되실 거예요. 횡단보도를 하나 건넜고 다시 또 횡단보도를 하나 더 건너야 되거든요.
집에서 싸는 김밥 맛이 나서.
조금 가끔씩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태백에 또 좋은 점이 면 여기 태백역이 있고 태백역 바로 인근에 이렇게 버스 터미널이에요. 여러분들이 버스를 타고 오시면 여기에서 내리시게 되실 거예요. 태백 버스 터미널에서 손님들을 또 모시고 또 함께 황지연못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라이! 장성읍과 황지읍이 이렇게 같이 커지면서 인구 증가로 커지면서 태백시로 이제 승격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황지역에서 태백역으로 이름이 1984년에 이렇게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또 공원이 또 좀 하나 있어요. 여기 조금 이른 아침이라서 사람들이 아직 아침이라서 상가들이 문을 열지는 않았고 아침에 보이시나요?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국민은행 사거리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태백 황지동 우체국을 지나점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부르시거든요.
부종점.
지금 거의 다 도착했고요. 자, 여기는 황지연못 입구입니다. 지금 현재 바깥 온도는 영하 8도입니다. 네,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사진을 좀 많이 찍으실 것 같아요. 낙동강 1300리 예서부터 시작되다.